이분들 나쁘네. <laughs>
다들 시작하자마자 V 눌러서 흔적을 지우는 겁니다.
<laughs>
몇 번 눌러줘?
한 두 번만 <laughs> 눌러줄래?
미안하게 됐군. 놀랍군. <laughs> 이러면 되는 거예요? <laughs> 미안하게 됐다. 놀랍군. <laughs>
아, 당근이 레베카 잘하지. 걱정 안 해, 걱정 안 해.
아, 오케이. 주세페 잘못 그러니까 처음 쓰는 사람들은 그 우클릭이 가만히 스탠딩에서 쓰는 거 있고 막 앞으로 하는 거랑 뒤로 하는 게 있잖아요. 그거 스텝을 잘못 받아가지고 밟아가지고 헛손짓하고. 주세페 처음 하는 사람들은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어제 나밖에 안 웃어가지고 무섭긴 했어. 다들 힘들어가지고.
당신은 다르군요.
놀랍군.
판타스틱.
미안하게 됐다. 방해는 안 되는.
나를 지켜줘요.
잘 지워졌다.
고맙네.
<laughs>
해치웠다.
좋다 좋다. 이길 일만 남았구만.
당신은 흩날려줘요. 나를 지켜줘요.
헬터는 근거리죠. 아닌가? 복합인가?
뭐가 근거리라고?
헬터 스킬. 주세페 스킬.
주세페 다 원거리 아니야? 다운기 빼고?
그 평타 빼고는 다 원거리예요?
어, 평타랑 다운기 빼고 다 원거리야.
평타랑 다운기 빼고 다 원거리.
어허. 헬터 스켈터 그게 왜
나를 지켜줘요.
생겼는데 왜 근거리가 아니지?
가자. 깨고 가면 돼.
이게 헬터 그 다운기가 가까이서 맞으면 발차기에 맞고, 일단 뭐냐, 원거리 있으면 모래에 맞아가지고 한쪽 두 번 있어요.
봄의 향기를.
아,
어떡해요.
졌나? 아, 안 졌네.
가득히 봄의 향기를. 그리운 엘윈.
아!
기능을 세상을
아, 도피까지 했는데 아.
여기다 가요.
가득히 봄의 향기를. 우리를 잊지 마. 나를 지켜줘. 가득히.
그치.
내가 나설게.
손을 잡아줘.
아!
나를 지켜줘.
와, 류탄 류탄 쏘는데 그거 무적 걸렸어.
치만도 썼는데. 치만도 썼는데 잡기 걸렸어.
와, 진짜 왔어. 안 하죠요.
그 다이오스 아빠 그렇게 죽었잖아. 나 그거 후드티로 만든 게 제일 어이없어.
경제보복, 경제보복.
아, 샷건이 아니구나.
네, 샷건 아니에요.
샷건이었으면은 참철 그을 때 바로 탱크 하나 바로 따자고 하려고 했는데. 각자 도생해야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정석적인 카인으로.
또 각자 도생.
흩날려줘요.
님의 도생 그 얘거든요. 돌이거든요.
누가 나를 불렀나?
흩날려줘요. 선셋 플라워. 봄의 향기로.
까지
이렇게 여기 있어요.
가득히.
아.
봄의 향기로.
아주 그냥 따닥 달아나는구만.
이거 우선 끌어볼게. 그거 엘리 별똥별 빼려고. 안 와도 됨.
우리를 잊지 마.
흩날려줘요.
아이고.
까비.
까비.
넘어갔다.
별동 하나.
어메. 말 아프고 빙글빙글 돌고 있었어요.
리첼 쪽에 사람 많은데.
별동 둘. 오!
그 아름답던 숲이
어, 뭔데 얘는 어디서 나온 거야?
봄의 향기를. 흩날려줘요. 우리를 잊지 마. 손을 잡아줘요. 나를 지켜주시오.
스킬이 없어.
히워 맥없이 맥 빠지게.
나무의 영땅.
뭐야 뭐야 뭐야.
나무의 영땅.
갈 거예요. 가자 가자.
아.
흩날려줘요.
하!
당신은 다르군요.
각자 도생 하자고 말했죠.
아이고, 일장이라도 없으니 하나하나가 힘드네.
일장을 샀어요.
날 지켜줘요.
편하게 저 터지는 걸 택했어. 그러면 다이무스님 만월 참철도를 해주실 거예요.
봄의 향기를 숲의 힘으로.
에이, 상대가 너무 안 들어온다. 귀엽게.
흩날려줘요. 선셋 플라워. 우리를 잊지 마.
비염병 먹으랴 예, 센티널 먹으랴 동네 한 바퀴 다 도네.
가득히.
우리를 잊지 마.
남은 건 뒤에 있는 거 하나. 아, 이거 지연병이 지연병 많이 제거하는 사람 위주로 뜨는구나.
맞아요, 맞아요.
처음 알았네. 신경 안 쓰다가.
원딜이나 근딜을 먹어놓는 게 제일 좋은 듯?
흩날려줘요. 선셋 플라워.
방해는 안 되는.
당신은 다르군요.
어? 뭐야?
뭔 일이지?
아, 저격인가?
네.
아주 에이전트 H구만요.
저격.
그냥 잡죠?
흩날려줘요.
걔네는 쓰면서 저쪽 볼 명분이 없어요.
봄의 향기를.
<laughs> 옆에서 trooper 죽는 거 관전해요? <laughs>
저요? 아, 민들레 위험할 것 같으면 써주려고 했는데 안 위험하더라고, 님들이.
역시 역시.
아까 아이작 아이작 컴퓨터 스윙하는데 민들레 맞았는데 기절 뜨긴 떴는데 그냥 쓰더라고.
가득히.
아, 궁은 안, 캔이 안 돼가지고. 근데 내가 이미 궁을 써버린 후였어.
가운데 맞춰야 기절 아니에요? 아, 맞다. 적기 면역 그건가? 아닌데? 그거랑 상관없는데?
뭐야, 왜 나한테 와? 아,
가득히.
안 될 것 같으면 빼줘. 카인이라서 우리.
선셋 플라워. 가득히.
이게
사무장 조심해. 뒤에 빠박이가 온다고.
숲의 힘으로.
바박이. <laughs>
가득히.
와우, 기절.
엘프리드도 가나?
봄의 향기를.
빼야겠다. 아예 쭉 빼야겠다.
너냐?
난
<laughs>
흩날려줘요. 선셋
어우, 깜짝이야.
살짝 귀엽구만.
빨리 가줘야겠다. 어? 쓰레기 캔이네?
<laughs> 너 공 날렸지?
하하.
흩날려줘요.
나한테
그 아름답던 숲이.
나이스.
내려.
선셋 플라워. 봄의 향기를.
맞다.
피했다.
심하게 다 피해버렸네.
봄의 향기를 가득히.
죽여버려 그냥.
선셋 플라워.
좋은 인생이었다 레베카.
봄의 향기를.
전혀 안
어?
저기요?
카인 뒤를!
짠!
선셋 플라워.
와, 완벽했다.
야. <laughs>
가득히. 봄의 향기를.
흩날려줘요.
와, 이 중간중간 레베카가 없네.
나에게 집중해? 아니?
어디까지 쏠 거야?
어디가 왔다. 레이트 그거 가요?
봤어요.
온다고?
여기 아이작 왔어요.
오케이.
날 지켜줘요.
와, 이게 다 피었어.
아, 저게
우리를 잊지 마. 봄의 향기를 흩날려줘요.
어, 큰일 났다.
어,
당신은
아마 간지럽구나 이놈.
어,
어, 죽을 뻔.
아, 놔라.
요, 저게?
엘프한테 맞으면 아프긴 해서.
엘프 죽었다, 저거. 저걸 살아가는.
그 아마 도핑 그거일 것 같은데.
나이스.
어, 아이작 정도면 뭐.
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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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인! 카인!
당신은 아름다워.
와,
맞죠?
가란도!
그 시절로 돌아가기를.
그게 되네.
숲의 힘
아, 하필 궁이 없어가지고 온다는 거 들어도
해보자고.
가득히
큰일 날 뻔했네.
타워를 위해서
아, 사실 드니스를 못하거든.
뭔가 수전증이 도졌어.
봄의 향기를
보니까 한타는 걸렸는데 트루퍼 피는 3분의 1밖에 안 남았고
아이작,
삼철도는 17초 남았고
가득히
미안.
해가지고 다행히 쿨 타임 돌았네.
내가 먹었음.
그냥 질 것 같아가지고 트루퍼가 삼철도.
갈 거임?
흩날려줘요. 봄의 향기를 그린 에리어.
라이너스 오빠 못 져요.
네, 내 수가 됐어.
나를 지켜줘요.
어어어 살려줘.
흩날려줘요.
맞아요.
흩날려줘요.
죽음! 아!
<laughs>
피하고 싶었는데.
아깝다.
절대 죽으면 이거
아이벤
봄의 향기를.
트루퍼가
케빈이었으면 피했을 텐데.
과연?
공실에서 빼야 돼요.
당신은 다르군요. 흩날려줘요.
때렸던 것 같은데.
어디?
안돼 나무.
아, 미친. <laughs>
야!
와, 저걸 넘네. <laughs>
오! <laughs>
야 진짜
고승가.
가득히.
롤링 다치.
선셋 플라워.
롤링 다치 된다.
봄의 향기를.
또 문색을 익힌 자였다니. 그럼 한번 죽어줘야지.
야, 저걸 넘어지네. 아이,
흩날려줘요.
과연?
안 좋아요?
아, 아.
가득히.
다 오는 게 나을 듯.
자, 이제 좋은 향기.
아.
어이, 여기서 저격 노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집 지키란 말이야, 이 양반아.
<laughs> 아이고, 장인인 거야? 그렇게 된 거야? 안녕하세요. 아이고, 장인입니다. 날라온다.
흩날려줘요.
너희는 아무도 밖에 가져갈 수 없다. 들어가자. 물었다, 둘 다.
봄의 향기를. 가득히. 그 아름답던 숲이여.
네.
우리 잊지 마. 봄의 향기를.
아, 아, <laughs>
아?
방해는 안 되는.
집념의 킬.
당신은 다르군요.
아,
아 이 사람이 진짜. <laughs> 빨리 자체 버튼 빨리 안 눌러?
멋있,
<laughs>
멋있어.
날 지켜줘요.
너는 내가 다 알고 싸는 거구나.
아니
엘리베이터 같이
엘리베이터 빨리 자체 버튼 안 눌러? <laughs>
<laughs> 존나 웃기네.
흩날려줘요.
아야,
나이스.
아 심하대로 먹었네.
당신은 다르군요.
엘리랑 레이튼 나와요.
끝내겠다.
잡으면 될 듯?
어? 잡았다.
가득히. 봄의 향기를.
오호 빵. <laughs> 죽었어.
어, 나비템, 나비템. <laughs>
선셋 플라워. 우리를 잊지 마.
다이아몬드 스텝. 안 돼.
자.
날 지켜줘요.
어?
에로님, 연기 마사지 기계인가?
평, 평.
뭐야,
평평평?
자기야, 일로와.
흩날려줘요.
<laughs> 엘프리드랑 드니스가 1대1 하니까 뭔가 웃기다.
조심 점파.
<laughs> 강화 철거만 간다! 강화 철거만.
어떻게든 되었다.
그 아름답던 숲이여.
아, 웃겨.